당일입니다, 당일.
그때 거미 부러졌지?
못한 거미 들어고.
우와! 여기
아직 모르나 봐요, 아이들은.
몰라요.
못한 거미 싫어.
너를 믿어주길 바래. 너를 믿어주길 바래. 함께 있어.
뭐야?
어? 누웠다. 누웠다. 누구세요 해봐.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잠깐만, 잠시만요.
누구세요?
어? 아무도 없는데? 누구야?
누구 아니야.
저거 뭐야?
응.
이거 저거 뭐야? 아빠 지금 저거 내 거야? 아, 저거.
저 뭐야?
아빠 지금 저거 내 거야?
트렁크? 이거?
어.
이거 갖고 싶어?
이게 뭐야?
올 것이 왔지.
이거? 태훈이 가지고 싶어?
왜?
이거 어떻게 열지? 오.
이게 뭐 왔어?
모르지. 야, 태훈아, 뭐가 들었을까?
아무것도.
짜잔, 열어봐.
선물!
오!
오. 이게 뭐야?
빨리 열어봐.
뭘까?
이태가 나한테 온 선물이야?
아니야.
이 뭐야?
이거.
이 뭐야?
웬 봉투야?
<gasps> 웬 봉투야?
나도 볼래.
태근, 시작이 좀, 태근 좀 보고 있어.
나도 볼래.
아니, 이따 얘기해 줄게, 그래서.
태근.
응? 태근 좀 보고 있어.
누나 따라오면 누나 비밀 이야기 해줄게. 누나 조금.
아빠가 약간 지금 심각해졌어요.
싫어요.
보통 너희들 방에 들어가 있어 하면은 싸움을 본격적으로 해보겠다거나, 예.
그쵸. 저희도 몇 번 그런 적이 있어가지고 애들이 바짝 긴장했을 거예요, 저 때.
예. 그러니까요.
그것도 동생 데리고 들어가 있으라니까.
마셔, 마셔, 아빠. 들어갔지?
자, 아빠 여기.
일단 소리 나서 읽어봐야 돼. 내용을 알아야지. 결혼 19년 차인 이철민, 김미경 부부는 부부 별거 생활에 동의하셨습니다. 오늘부터 두 사람은 철저히 서로 떨어져 싱글로서 지내게 됩니다. 본격적인 별거 생활에 앞서 누가 집에서 나갈 것인가?
누가 나갈까?
당연히 네가 나가야지. 그래야 네가 휴식이 되지.
나도 내가 나가고 싶어. 나 자기가 나간다고 할까 걱정했거든.
아니야, 그렇게 하면.
나도 내가 나가보고 싶어.
이야.
저 땐 잠깐 고맙더라.
왜 19년 만에 배려심을 보여주시는 거죠? 왜 이제서야?
별거 기간은 얼마간 할 것인가?
애들이 딱 걸려서 이게 나 오래 있을 수가 없는데. 열흘?
열흘? 열흘 가지고 열흘 가지고 휴식이 되나?
열흘은 너무 짧나?
푹 쉬어야지.
보름?
보름 안 받아, 자기도. 짧다고 생각한 거야, 철민 씨도.
가끔 보면 한 5년, 6년도 하고 그러더라고. 한 5년, 6년도 하고 그러더라고.
그게 무슨 별거야, 이혼이지.
아니, 이혼은 도장 찍는 거고, 그 도장 안 찍고 이제 그냥.
아니, 별거를 5, 6년 할 것 같으면은 이혼하는 게 낫지.
내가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 다른 집에서는 그렇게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아니.
아니, 나보고 5년 있으라는 게 지금?
아니. 에이, 무슨.
한 달? 일단 한 달에, 일단 한 달 써.
두 분 레이스 치시는 것 같아요. 2년 받고 3년 더. 콜! 막 이런 분위기. 응?
생활비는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 이게 정말 중요하다. 아니, 솔직히
이게 뭐가 정말 중요해.
내 생활비 2배를 주마. 100만 원을 줄게, 100만. 100만 원을 줄게, 100만.
보름에?
한 달에.
한 달에?
100만 원으로. 내가 나 나가라고 할 때 알아봤어. 저럴라고 나가라고 한 거야.
고생 좀 해보라고.
그러니까.
왜냐면 나는 제가 진짜 한 달 한 50만 원? 그 정도밖에 안 써요. 네, 정말.
그러면 와이프 입장에서는 많이 주는 거지.
아니,
두 배를 주는 거잖아.
그리고 형수님도 나가셔서 형님이 쓰는 돈만큼은 원래 딱 쓰면서 형님 밖에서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느껴보셔야 돼요.
세호 씨가 우리보다 나이가 조금 몇 살 어리지만 정말 어른이신 것 같아.
조직 생활을 하잖아.
생각이 참 발라.
이게 어른스러운 거야? 맛 좀 봐라라는 생각이. <laughs> 어른스러운 거야?
맛 좀 봐라.
내 생활비 2배를 주마. 100만 원을 줄게, 100만.
반씩 해, 반. 원래 재산은 이혼할 때는 보통 반반씩이야, 반반씩.
그게 지금 별거 한 달 하는데 지금 반을 가져가.
내가 <laughs> 100만 원이 좀 그래, 안 돼, 안 돼. 못해, 그럼. 그건 아니고. 근데 내가 나가서 뭐 잠도 어디 가서 자.
내가 지금까지 자기랑 결혼해서 살면서 여기서 가사노동하고 애들 보고 자기 뒤치다꺼리 하면서 한 거 여자들 계산해보면 얼마인지 알아?
얼마나?
여자들 보통 그거 뉴스에 나올 때 한 달에 여자 150에서 200 정도? 한 달에 여자 150에서 200 정도? 내가 어디 가가지고 하루에 18시간이나 20시간 일을 해봐. 3억 4천? 200 정도 나와.
그래서?
그만큼의 재산은 내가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은 그러니까 한 달이니까.
네가 3억 4,200을 가져가면 네가 19년 동안 나가 있어야 돼. 그럼 그 사람 뭐 맞잖아. 19년 동안 나가 있으면 3억 4,200을 주지.
근데 막상 저 상황이 되니까 자꾸 내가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정말 이혼하는 것도 아닌데 뭘 더 가져와야겠다는
일단 내 거는 챙겨야겠다는 생각.
맞아요.
그런 생각은 안 드셨어요? 야, 이거 별거도 이런데 이혼을 한다면 재산 분할 어떻게 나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일단 다 거의 공동명의고 통장도 다 합쳐져 있는데 그거 어떡하나?
반반?
그래야죠.
반반?
애는 애 있는 쪽은.
애는 그
애를 반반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애는 내가 키워야지.
근데 좀 반반?
친권, 양육권 다요?
애 데리고 있는데? 반반?
양육권만?
애 데리고 있는데?
일단 친권, 양육권. 아, 그게 뭐가 다른가? 아무튼 내가 키울 거야.
나 그게 궁금해. 만약에 그럴 일 없겠지만 아까 뭐 사람 이름 모르니까 다 공동 명의로 해놨다고 했지만 애들은 만약에
그럴 수 있는 게 제일 좋지. 난 고민인 게 다른 집은 다 둘이잖아 그래도. 난 하나란 말이야. 근데 한 명을 어떻게 해.
힘드네.
난 내가 못 보낼 것 같거든.
아, 그치.
걔한테.
맞아.
야.
그러니까 형은 천상 그냥 두 분이서 같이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이런 거 어떨까요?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우리 오래오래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우리 혹시나
다 같이 오래오래 살아요. 오래오래
그래. 태건아, 신양아, 이제 너희들도 클 만큼 다 컸으니까 아빠가 편하게 얘기할게.
뭐야?
빨랑말해, 빨랑말해.
지금 엄마랑 아빠랑 한 달간만 별거를 하기로. 별거를 하기로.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냐면 엄마도 좀 고민이긴 갈등이 있긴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살면서 엄마 아빠랑 또 티격태격 서로를 이해 못해서 다투는 바람에 신양이 너도 가끔은 속상할 때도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가족의 소중함을
그게 아니라 우리가 엄마의 소중함을 깨닫는 거 아니야?
그래주면 고맙지.
아니 근데 일단
어때?
나랑 태건이만 불편하고 아빠는 우 막 이럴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아니, 근데 시향이 되게 좋아한다.
아니야.
너 왜 좋아하니?
되게 좋아한다, 시향이. 너도 해봐, 거야. <laughs> 자, 해봐, 해. 야, 얘도 반했네.
그게 아니라.
역시.
근데 태건이는 그래서 태건이는 잘 때마다 엄마 필요하고.
이제 그걸 아빠가 하는 거지.
언제? <laughs> 아빠는.
야, 솔직히 뭐.
들어갈게요. 왜 여기 카메라가 설치돼 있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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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이 채널.